우리 감사원장님은 평생을 감사원에서 보내셨고, 법원행처장님은 법원에서 평생을 보내셨고, 우리 법무부 차관과 법제처장은 거의 뭐 평생을 검사로 재직하셨습니다. 제가 법사위에 17년 전의 모습과 답변 태도를 지켜보면 하나도 변한 게 없습니다. 17년이라는 세월이 흘렸는데 지금 네 분 앉아 계신 답변의 태도는 제가 초선 의원으로서 질의할 때의 모습과 단 하나도 달라진 게 없습니다. 이게 바로 권력기관이라고 사칭되는 여러분들의 현 주소입니다. 이제는 변해야 합니다. 우리 스스로 그걸 개혁하지 못하고 바꾸지 못한다고 하면 저는 대한민국의 사법부, 검찰, 다 권력기관은 국민의 심판 속으로 사라져 가야 할 겁니다. 한 가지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. 올 겨울에 12.3 내란 사태에 의해서 한겨울에 국민들이 응원봉을 들고 차가운 거리를 지켜서 민주주의를 지켜냈고 이재명 정부를 출범시켰습니다. 그래서 이재명 정부는 새로운 정부, 국민주권 시대를 맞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나머지 세 분은 그렇다 치고 이재명 정부에서 임명된 우리 법무부 장관 태도도 기존의 검찰과 한 발짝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. 과연 이렇게 해서 이재명 정부가 성공하고 국민의 지지를 받을지 저는 심히 우려스럽습니다.